혹시 가볍지만 강력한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LG 그램 십육 인치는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십육 인치 대화면으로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무게는 놀랍도록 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최신 인텔 십삼 세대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만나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성능을 자랑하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데이터 접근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사용자 친화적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춰 일상과 업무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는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